노변에게 물어봐 투엠씨 이끌어가. 유산상속 분쟁 그리고 법률 문제, 네가 필요한 사례들로 불러주네. 고민과 근심은 털어놔 I don't care. 본격 정보 법률 팟캐스트, 진짜 살아있는 리얼 에피소드. 노변에게 물어봐 투엠씨 이끌어가. 노영희와 두 남자의 위대한 유산.
오늘은 판문점 선언 기념으로 북한 관련 얘기를 앞에서 해본 만큼, 아, 오늘의 사연은 조금 쉽지 않은 사연이긴 한데, 아, 탈북자들의 상속 문제와 관련해서 저희가 준비를 좀 본격적으로 해봤어요.
네. 네, 이 문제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우리나라의 삶의 터전을 꾸린 어, 북한 이탈 주민 어, 지난 삼월 통계치로 이제 삼만 천오백삼십일 명이라고 해요.
탈북자님들, 네. 와, 많다.
예, 그러니까 이게
어, 진짜 많다.
어.
공식 통계가 처음 나온 천구백구십팔 년 당시에 천 명을 밑돌았던 수준이었는데 이십 년 만에 서른 배 이상 증가해서 국내에 어, 북한 이탈 주민분들이 많이 정착을 하고 계시다.
네. 음. 음. 네.
아, 그렇다는 거죠.
네.
아, 근데 갑자기 그 얘기 생각나네. 그 탈북자 임지연 씨 생각나네요.
네. 어, 어, 들어봤는데?
기억 안 나요? 그때 그
다시 방송
아, 왔다 다시 간 사람.
우리나라에서 예, 월, 다시 월북했던 그 방송 많이 나왔던 그 예쁜 여자분
출연하셨다가 네,
네네네네네네.
있잖아요.
네네네.
아, 참네요. 그분은, 그분은 지금 잘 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뭐 납,
지, 그분은 뭐, 어, 음.
납북인지 뭐 사실은 이제 뭐 여러 얘기들이 있었지만 어찌됐든 근데 사실은 탈북하신 분들 중에도 가족들이 남아있는 경우에 왕왕 거래를 거래가 아니라 왕왕 왕래를 예 한다는 거는 기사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긴 해요.
네네네네.
관심을 안 가졌다 뿐이지.
음, 음. 실제로 예전에 그 이천십육 년인가요?
음.
이천십 몇 년인가요? 기억 잘 안 되는데 유우성 씨 사건 있잖아요.
그렇죠.
그 서울시 공무원을 이제 간첩으로 국정원이 조작하거나 증거 조작해가지고 뭐 문제가 됐던 사건도 그때 보면 이제 그, 어, 사건의 기반이 기본 그, 어, 사실관계를 짚어보면 유우성 씨가 뭐 중국까지 가서 북한에서 넘어온 뭐 형제들을 만나고 뭐 이런 과정들이 있으면서 그걸 이용해가지고 간첩이다,
조작했던 사건이죠. 네.
음, 음, 음.
내통했다라는 식으로 설정을 했었어요. 세팅을 자체를.
네, 여동생을 뭐 증, 진술을 강요하고 거짓 진술을.
음, 그렇죠.
국정원에서 그랬죠?
음,
네.
음.
아무튼 뭐 유우성 씨 사건 찾아보면 여러분들 나오실 거고요. 뭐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어찌됐든, 어, 네, 어쨌든 통일시대가 새로운 블루오션이다, 이렇게 변호사 업계 쪽에서 보고 있나요?
굉장히 우리 지금 왔다 갔다 합니다. 예.
어, 그럼요. 우리 보고서 요즘 먹고 살기도 어렵기 때문에 <laughs> 정말 빨리 좀 왔으면 좋겠어요, 통일이.
네, 어찌됐든, 어, 탈북자들의 상속 분쟁 건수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본격적으로 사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노영희와 두 남자의
위대한 유산을 듣고 계십니다. 네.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번 사례는 우리가 조금 재밌자고 극화해서 예, 꾸며냈다는 거, 요, 이 대본은
예, 네,
아, 왜 사람, 사람들이 왜 이런 걸 꾸며내고
예, 오해 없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요.
네.
<laughs>
제 아버지 얘기를 들려드리자면 아버지는 남한 사람이지만 육이오 전쟁통에 북한으로 끌려갔습니다. 북한에서 어머니를 만나 가정을 꾸렸고 제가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늘 남쪽을 그리워하다가 결국엔 브로커에게 돈을 건네고 남한에 있는 가족들을 수소문했습니다. 다행히 브로커를 통해 남한에 있는 가족들의 소식을 들을 수 있었지만 설레는 마음도 잠시, 결국 당국에 적발이 되고 말았습니다.
갓나 새끼! 어디에 있니? 나오라오!
아, 왜, 왜, 왜 이러시는 겁니까?
남쪽에 있는 동무들과 접촉한 건 내 다 알고 있어, 건방진 새끼.
살려주시라요! 가족들을 그저 꼭 한번 보고 싶었을 뿐이라요. 이거 어색하네요. 예. 그렇게 아버지는 고문을 받다가 이천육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겨우 목숨을 건질 수 있었지만 결국 이천칠 년에 탈북해서 이천구 년에야 한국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는 한국에 입국해 아버지의 가족들을 만나면서 아버지의 아버지, 그러니까 저한테는 할아버지가 천구백육십일 년 돌아갈 당시에 이 고모와 삼촌들에게 전 재산을 상속해줬다는 사실을 고서 뒤늦게 알게 됐습니다. 아버지가 사망한 줄로 알고 계셨으니까요. 고모 역시 지금은 돌아가셨고 안 계시지만 저는 유산을 물려받은 고모의 자녀들과 삼촌을 상대로 이 상속 회복 소송이라는 걸 냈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북한에서 왔지만 엄연히 이들도 저를 가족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갖고 오시라요!
아버지 몫으로 남겨져야 할 재산, 늦었지만 어떻게 지금 제가 받을 수 있는 겁니까?
아, 네. 아우, 연기 좋았어요.
아, 안타깝네요.
예. 왔다 갔다
아, 근데 이게
안타깝네요.
합니다.
사연이 조금 뭐, 어, 정리 차원에서 말씀드리자면, 어, 조부모나, 그러니까 할아버지나 아버지가 숨지고 십 년이 지난 후에, 아, 탈북한 상속인에게 상속받을 권리를 인정할 것이냐, 어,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뭐 법적 다툼 내용이 이제 있다.
음. 그러니까 이산 가족인데 일 세대는 이제 돌아가셔서 이제 이 세대 후대가 한, 세, 한 사람은 북한에 있었다가 넘어왔고 남한에 계속 있던 분들은 남한에 있던 일 세대 이산 가족에게 상속을 받아서 그럼 이제 북한에 계셨던 분은 상속을 못 받았다.
음, 음. 그쵸, 그쵸. 네. 음. 음. 예, 예. 어. 음. 네. 음.
지금 이 얘기인 건데.
이거 뭐 안 될 것 같, 안 될 것 같긴 해요, 이거.
근데 이게 좀 정리를 다시 제가 해드리면 할아버지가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돌아가셨다는 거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러면 그때 상속이 시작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 그 당시에 상속인이 이제 고모랑 삼촌이 있다는 거고 원래는 본인의 아버지도 그 당시 살아있었으니까 이천육 년에 돌아가셨으니까 아버지도 역시 상속을 받을 자격이 있는 거죠.
음. 네. 네.
근데 남한에 있는 식구들은 아버지가 이제 죽은 줄 알고 아버지 몫을 떼어놓지 않고 자기네들끼리 나눠 가졌다는 거잖아요.
음. 네.
네.
<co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될 때 원래는 아버지가 만약에 천구백육십일 년도부터 십 년 안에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이 남한으로 남하를 해서 만약에 뭐 돌려달라라고 하면 괜찮아요.
네. 음.
그런데 이미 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이 내, 나, 지금 이, 이 아들이죠.
예.
아버지의 아들인 나.
네.
즉 할아버지로부터 손자가 받을 수 있는 권리는 사실 원래 없는 것이고
음.
음.
원래는 이제 아버지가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이제 문제였던 거예요.
예.
근데 아버지가 이미 천구백칠십일 년도에는 살아 있었지만 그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이천육 년도에 돌아가고 난 다음에 이제 내가 지금 남한에 이천구 년에 돌아온 거기 때문에 사실은 상속 자격 자체가 없는 거다.
예. 네.
음.
아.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십 년이라고 하는 그 기간을 상속회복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간으로 보기 때문에 상속이 개시된 때로부터 십 년 안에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네.
그리고 여기서 좀 기분 나쁘겠지만 이 고모나 삼촌들은 우리가 법률 용어로 뭐라고 부르는 줄 알아요?
아. 뭐라고 불러요?
참칭 상속인이라고 불러요.
참칭 상속인.
그러니까 상속인, 상속인, 그러니까 가짜로 잘못된 상속인이라는 뜻인데
예.
네.
원래는 아버지까지 같이 상속인이어야 되는데 사실은 아버지는 빠져 있는 거잖아요. 그럼
네.
음.
아버지 입장에서는 내 상속분을 뺏어간
아.
아.
상속인인데, 그러니까 상속인임을 참칭, 그러니까 이제 가짜로 뭐 기화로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 거예요.
네.
좀, 좀 복잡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서 요점은 이 아들이 받을 수 있냐가 사실 중요한 게 아니고 아버지가 받을 수 있냐가 중요했던 것이고,
어. 네. 네.
음.
네.
만약에 이거를 이제 이 대본에 나와 있는 대로 얘기를 한번 해보려면 할아버지가 육십일 년도에 돌아가셨을 당시에 아버지도 죽었어야 돼.
예. 예. 에? 아, 아, 아.
할아버지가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돌아가셨을 때 상속이 개시됐는데 그때 이 남한, 남한으로 내려온 이 아들, 이 주인공의 아버지가 돌아가신 상태라면 이 아들이 대습상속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네. 네. 네네네.
아.
예.
원래는 아들에게 상속권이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런데 이 아들이 대습상속을 할 수가 없죠. 왜? 그 당시는 아버지가 살아있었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좀 복잡해요. 대습상속이라고 하는 거는 상속인이 이제 없을 경우에 그 사람의 상속인이 대신 받는 게 대습. 그러니까 세대를 이어서 그 상속을 세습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음.
그럼 어쨌든 북한에 안 있었고 남한에 같이 있었더라도
음.
이 아들, 그러니까 이 주인공은, 주인공은 의미는 없는 것이고 이
아들이 지금 받을 수는 없는. 음.
네. 음.
아버지가 이 당시에 이제 권리를 행사할 수 있었냐 없었냐 이게 제일 중요하죠.
음. 음.
음.
그렇군요.
어, 일 심과 이 심과 판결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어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면 일 심은 명백한 규정이 없는 한 특례법은 민법상 권리 행사 기간을 배제한다고 봐야 한다.
그렇죠. 어.
여기서 얘기한 특례법은 남북가족 특례법을 얘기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지금 일 심과 이 심에서 얘기하고 있는 초점은 뭐냐면 아버지가 북한에 있었기 때문에 상속 회복 청구를 할 수 있는 실질적인 가능성이 백 퍼센트 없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영 퍼센트 아니냐.
네.
그런 경우에도 우리 민법을 적용하는 것이 과연 타당하냐.
타당한 것이냐?
예, 그걸 물어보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일 심에서 뭐라고 했냐면 명백한 그런 규정이 없지 않냐.
네. 네네네.
우리나라 사람이고 상속을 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이긴 하지만 남한 사람으로서 그 사람이 북한에 있어서 권리 행사 자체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원칙적으로는.
네. 네.
그 기간을 빼줘야 되는 게 아니냐.
음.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천육 년도에 돌아가셨으면 천구백육십일 년도부터 이천육 년까지는 아예 공백으로 남겨놓고
네. 네.
음.
이천육 년도부터
알게 된 날로부터
음,
어, 십 년을,
네.
음, 음.
십 년을 다시 그때부터 기산을 다시 해야 된다.
아, 아, 아.
음.
그러니까 이천구 년에 이 아들이 돌아왔으면 아들은 아직까지 십 년이 지나지 않은 거죠.
네.
음.
삼 년밖에 안 지난 거니까 아들이 이제 상속권을 물려받아서 달라고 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인 겁니다.
네. 음. 근데 일 심 이제, 음.
일 심에서는 그렇게 해줬는데
예, 일 심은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근데 일 심 결론이 나오자 이제 고종사촌들이 항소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삼촌들은 항소를
네.
음.
포기했는데 고종사촌, 그러니까 고모의 아들, 고모의
맞아요. 음, 고모, 고모, 고모.
아하.
딸들, 응.
고모의.
그러니까 큰아버지의 자식들, 작은아버지 자식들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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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아까 얘기했던 참칭 상속인들의 자식들이죠, 한마디로.
그러네.
어.
그런 사람들은 이제, 그러니까 이게 또 역시 또 여자 형제나 남자 형제에 따라 좀 다른가 봐.
음. 아, <laughs> 왜요?
<laughs> 왜냐면 고종사촌들하고, 그러니까 아버 뭐라 그랬어요?
네.
이씨 삼촌은 항소를 포기했다니까 어떻게 돼요?
네네네.
아들, 아들 남자 형제들은 항소를 포기하고 그냥 너 가져라 이렇게 했는데
남자들은 빠졌고, 음.
아.
여자 형제가 자녀들이 음.
고모인 여자 형제의 또, 또 그 손 자손들은 또 절대 우리 포기 못해 이렇게 해서 항소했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뭐 모든 고종사촌들이 그렇지 않다고 혹시나 저희 들으시는 페미니스트 여러분들께서 분노하실까봐 <laughs> 말씀드릴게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우리는 우리는 한편으로 고종사촌에서 한편으로 이종사촌이기 때문에. <laughs>
아. <laughs> 어쨌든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아니 여기서 반전이 있는 거지 이제 드디어.
못 받는 거네요. 네. 음.
가족들은 이제 돈 앞에서 어쩔 수 없지만 이심을 포기하지 않았던 바로 그 사람들 어떻게 돼요?
네.
이심에서는 뒤집어졌다는 거죠.
음.
음.
특례법이 민법상 상속회복 청구권 제척기간의 적용을 배제하는 것으로 볼 수 없다. 이거 말이 어려운데 쉽게 푼다면 북한에 있어서도 어쩔 수 없다.
예. 쉽게 풀다면?
그 십
음.
음.
년이라고 하는 거는 누구에게나 다 똑같이 적용돼야 되는 거다.
네.
아하.
이게 이제 제척기간이라는 거예요.
어.
제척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사정이 있다고 해서 그거를 공제해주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려운 말로도 불변기간이라고도 하는데 이 제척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법에서 무조건 그 기간 내에 하라고 정해놓은 것이기 때문에 사정을 봐주면 안 된다.
네. 네.
어. 일 심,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완전 다른 거죠.
이심이 완전히 다른 반대
예, 예.
어, 어, 어,
판결이네요.
근데
어, 어.
어.
이심이 우리가 항상 더 그 고등한 판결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파-, 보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는 이심 판결을 따라서 대법원 상고하더라도
예. 네. 예.
음.
이심 것이 유지된 경우가 많은데
예.
네.
어쨌든 간에 여기서 누가 제일 논한 거예요, 그러면? 이씨 삼촌은 항소 포기했으니까 안 되겠죠.
네, 안 되고.
고정
고종,
이심에서는 고종사촌들이
고모.
고종사, 네.
승소한 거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음, 좋겠다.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면 안 된다. 이게 오늘의 결론이지. 교훈이지.
아.
아, 그래요?
<laughs> 그리고 돈 앞에서는 피도 눈물도 없다.
교훈이 이상하게. <laughs> 아, 근데 이게 참 이 법적으로도 이제 북한에 있었다라는 그런 특수한 상황들이 일 심에서는 조금 이제 적용이 되고 이 심에서는 또 어, 아니다, 법적으로는 그대로 지켜야 한다라고 됐기 때문에.
음. 음. 네.
근데 이런 일들이 이제 많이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도, 어, 오늘도 제가 티비에서 뭐
일어나요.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어.
이런 비슷한 내용이 나왔어요?
사건 뭐 프로그램에서 보니까 이제 어떤 그분은 이제 다 남한에 같이 계셨었는데 헤어져서 몰랐던 거죠, 서로의 존재를.
음. 음. 어.
그렇죠.
근데 이제 어떤 그 한, 한 형제가 평양냉면집을
어.
또, 또 평양, 또
해가지고 대박이 나서
대박이 났어?
평양냉면이야?
티비에 나온 거야.
아, 이거 재밌다.
그걸 보고 어, 저 스토리 내 형제인 것 같은데?
음.
어.
근데 그 형제는 이미 돌아가셨고,
음.
어.
어, 그래서 이제 찾아가서 어, 유산 상속에 관한 이제 분쟁이 지금 생긴 어, 그런 상황들이 있었는데 이런 유사 사례들이 비슷한 것들이 너무 많을 거예요, 사실은.
예. 음. 네.
그래서 이거를 특례법으로 아마 통일시키지 않을까 생각해요. 법을, 법을 다시 만들어야죠.
아마 법, 법이 새로 생기겠죠. 예.
예, 특별, 특별하게 만들어야 되죠.
어. 어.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도 연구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어.
북, 북한 연구원, 북한 대학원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뭐 이제 법 쪽에 계신 분들 <laughs> 기반으로 해서 예, 북한 학과 계신 분들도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내놓을 수 있을 테죠. 그리고 북한도 연구 분야가 너무 넓어가지고
네, 대학원, 응. 음.
그런 식으로 빠져나가려고.
예, 북한 경제도 있고
<laughs> 아니,
솔직히 나라 전체를
북한
왜 그러세요?
연구하는
정치 군사도 있고
<laughs>
거니까, 어.
어, 북한의 사상도 있고
네.
그러니까 좀 실제적으로 도움되는 걸 좀 하세요.
뭐 문화도 있고 여러 가지 많습니다.
본인 입장에서.
네, 저는 뭐
뭐가 좋, <laughs> 뭐가 더 도움이 돼요?
저는 사실 뭐 통일 커뮤니케이션에 관련한 공부를 사실 하고 있었는데, 예, 통일이 이렇게 뭐
아, 커뮤니케이션. 그게 뭐예요?
빨리 나올 줄 몰랐어?
이 사실은 지도자들이 결단하면 굉장히 앞당겨.
이렇게 되는데.
그러나 지금 우리가 아직 바로 뭐 통일이 됐다 할 수는 없어요.
아, 그럼, 그럼, 그럼. 그치,
아유, 아직, 아직도
사실
그치, 그치.
한참 남았겠지.
아직 한참 남아 있어요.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이러다가 또 뒤통수 칠 수도 있어요. 그건 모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어, 백, 어떤 대단한 커뮤니케이션보다도 사실은 이번에 이 한번 넘어왔다 넘어왔다
그치. 음.
예.
하는 그런 이 우리가 보여줬던 이 행사 자체가 정상회담 자체가 큰, 그러니까 전 바로 한 한두 주 전에 인식하고 우리가 <laughs> 김정은을 바라보는 인식하고 지금하고 뭐 잠깐 일시적일 수는 있지만 너무 여론조사 결과도 그렇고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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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러게요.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건 그 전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분명히 이제 우리와 대결해왔던 부분에서 분명히 이데올로기적인, 이데올로기적인 그 차이들이나 이런 것들이
음.
너무 어려워.
어, 있다는 거.
<laughs> 어, 듣다가, 듣다가 무슨 말인지 못
예. 그리고
네.
알아듣겠어요.
정치적으로 우리가 좀 어쨌든 대립하고 있던 부분들도 우리가 그냥 다 갑자기 없어지는 일소에 해소되는 건 아니니까 예, 너무 핑크빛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
네. 예. 예. 네네네. 이렇게 통일시대를 대비하고 있는, 어, 위대한 유산 팀입니다. <laughs> 우리는 블루오션을 노리고 있으니까요.
그렇죠.
통일시대를 대비하는 우리 세 사람과 함께 계속 따라오시면, follow follow me 하시면, 어, 유산 관련된 거, 상속 관련된 것도 저희가 정리를 해드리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 팟캐를 듣기만 해서는 안 돼요.
네.
매주 들을 뿐더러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눌러야 된다는 거.
네.
네,
그렇습니다. 아주
로그인을, 회원 가입을 반드시 하시고 <laughs> 로그인 하시고 더 중요한 후원금을 좀 내주세요.
의견도 적극적으로 주시고.
<laughs>
아, 후원금도 저희 받을 수 있나요? <laughs>
그럼요.
받을 수 있는데 굉장히 소액이고 주, <laughs> 중요한 거는 처음에 시작할 때 너, 너무 구질구질할 것처럼 말씀하시더니 이런 얘기를 너무 잘하세요.
예.
<laughs>
아니, 아니 이거 해야죠 우리가
후원금까지 얘기할 줄이야. 우리가 저,
맞아요.
지금.
정부에 되게 멋있게 공공 프로젝트 하자 이 얘기하다가 지금 삼 회 만에
네. 네네.
그러니까.
네.
후원금 좀, 아, 여러분들 후원금
후원해줘!
우리, 우리가 원래 여가부나 뭐 <laughs> 보건복지부에서 얘기해서 어떻게 해보자 얘기했다가
하트 좀 눌러주시고.
그러니까.
예, 그리고 이제 확 내려왔어요.
그들이, 그들이 우리 말을 듣지를 않아.
그러니까요.
<laughs>
협찬 후원 광고 언제나 thank you고요.
예. 여러분의 사랑으로
네.
아, 그리고 뭐, 뭐 플러스 친구도 한다, 한다면서요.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좀
어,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요.
설명해봐요.
예.
플러스 친구 제가 다시 만들어놨으니까 여러분들 네네네.
상담하게 돼요, 이제는?
언제든 사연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협찬 후원 광고 thank you고요.
네.
두 번째 사연 들어가겠습니다.
노변에게 물어봐 투엠씨 이끌어가 유산상속 분쟁 그리고 법률 문제, 네가 필요한 사례들로 불러주네. 고민과 근심은 털어놔 I don't care. 본격 정보 법률 팟캐스트, 진짜 살아있는 리얼 에피소드. 노변에게 물어봐 투엠씨 이끌어가 노영희와 두 남자의 위대한 유산.